트럼프 미 대통령이 가상화폐 스테이블 코인 규제틀을 마련하는 이른바 지니어스법에 최종적으로 서명했습니다. 미국 달러 같은 법정화폐와 가치가 연동되도록 설계한 스테이블 코인의 정의와 발행 절차 등을 규정한 법안으로 가상화폐를 제도권으로 편입하는 역사적인 입법 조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에서 열린 서명식에서 지니어스법은 달러를 담보로 한 스테이블 코인의 엄청난 가능성을 확고히 하고 실현할 명확하고 단순한 규제틀을 만든다며 어쩌면 이건 인터넷의 탄생 이후 금융기술에서 일어난 가장 위대한 혁명일 수 있다고 극찬했습니다. 그의 발언은 스테이블 코인이 단순한 가상화폐를 넘어서 금융 시스템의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는 기대감을 보여줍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 달러 같은 법정화폐와 일정한 교환 가치를 갖도록 설계한 가상화폐입니다. 가치가 안정적이면서 거래가 편리하고 수수료는 은행보다 낮아서 해외 송금에 자주 사용되는 등 관련 산업 규모가 급성장했지만 그동안 규제 사각지대에 놓여 있었습니다. 가상화폐 업계는 스테이블 코인 활성화를 위해 안정적인 규제 입법을 지속적으로 촉구해왔습니다. 지니어스법의 핵심은 스테이블 코인이 가치를 유지하기 위해서 유동성 자산을 담보로 두도록 의무화한 것입니다. 특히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때 같은 가치의 달러나 단기 미국 국채를 담보로 사도록 규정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 부분이 가져올 파급력에 대해 명확히 설명했습니다. 그는 이런 방식이 미국 국채 수요를 늘리면서 금리를 낮추고 앞으로 수세대 동안 달러의 세계 기축통화 지위를 공고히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규제가 단순히 가상화폐 시장을 넘어서 미국의 재정 건전성 강화와 글로벌 달러 패권 유지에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는 트럼프 행정부의 야심찬 비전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지니어스법 서명은 글로벌 금융 질서에 중대한 전환점을 마련할 것으로 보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제도권으로 편입됨으로써 디지털 금융 시장의 성장과 함께 국제 결제 시스템 및 각국 통화주권에 미치는 영향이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